이중 소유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소유격은 관사, 어, 지시대명사, 부정대명사 등과 나란히 쓸 수 없으므로 of 플러스 동사, 아니 소유 대명사 또는 of 플러스 콤마 s의 형태로 명사 뒤에 이어서 쓰일 수 있습니다. 어, 형태는 a나, an, the, this, 나 that, some, any, no 뒤에 명사가 오고 그 뒤에 of 플러스 소유 대명사나 콤마 s를 붙이면 됩니다. 부정관사 a나 an은 일단 a나 a와 an의 쓰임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어, 쓰임의 첫 번째는 첫소리가 자음으로 발음되는 단수 명사 앞에 a를, 모음으로 발음되는 단수 명사 앞에는 an을 붙입니다. 어, 예시를 보면 a car, car 앞에는 a를 붙이고 어, artist라는 모음, 모음으로 발음되는 명사 앞에는 an, a가 아니라 an을 붙입니다. 어, 두 번째 쓰임은 명사 앞에 형용사의 첫소리가 자음으로 발음되면 a를 모음으로 바, a를 쓰고 모음으로 발음되면 an을 붙입니다. 세 번째 쓰임으로는 모음으로 시작되지만 자음으로 발음되는 명사 앞에는 a를 쓰고 자음으로 시작되지만 모음으로 나타 소리나는 명사 앞에는 an을 붙입니다. 명사 앞에 형용사가 있을 경우에는 그 형용사의 발음에 따라 an, a와 an을 구별하여 쓸, 쓰면 됩니다. 어, 주의할 점은 엠브이피나 에프비아이 같은 약어를 어, 풀어서 말할 경우에 첫소리가 자음으로 발음되므로 이때는 a이 아니라 a를 쓰면 됩니다. 그리고 a나 an의 의미, 어, a는 하나의, one은 하나의 뜻을 가지고 있고 a certain은 어떤, some은 약간의, the same은 같은, per은 무엇무엇마다, 그리고 대표 단수를 나타내는 a가 있을 수 있습니다.